다미손짜장 오늘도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우리 교수님들하고. 맛있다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손님이 많을란가? 점심시간이라 지금 12시예요. 예. 아유. 제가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전부 다 짜장면으로 통일했습니다. 맛난 짜장면 먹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맛있는 짜장면 역시 감사합니다.
치료 필요하시면 저쪽에 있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수타입니다. 이 수타.
수타? 수타 짜장면이랍니다. 중국집은 짜장면이죠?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
고춧가루
다 먹었습니다. 숟가락이 없어서 다 먹지 못했습니다.